자, 다음은 기본소득 논쟁 여권에 불붙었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낙연 의원도 취지를 이해하고 있고 기본소득 대토론이 벌어지고 있다. 이낙연, 이재명, 박원순, 김부겸, 김종인, 유승민, 홍준표, 안철수 다 한마디씩 보태셨습니다. 전 뭐 기본소득이 옳다 그르다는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소득과 관련된 여러 가지 논쟁에 대해서는 저도 어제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린 바 있고요. 그 방송으로 가름하겠고요. 기초적인 주장들의 요지만 한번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실천 방안이 무엇인지의 논의가 필요하다는 이낙연 의원의 말은 결국 재정 확보가 되겠느냐, 이것이 지속할 수 있겠느냐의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들여다봐야 한다는 신중론의 입장에서 접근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이재명 지사의 얘기는 가능한 범위에서 시작해서 서서히 확대하자. 이건 뭐냐면 모든 정책이라는 것은 실험하는 기간이 필요하다. 지금 긴급 재난수당을 줬으니 기본소득 실험도 한번 해보면 좋지 않겠느냐는 제안을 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기본소득과 긴급 재난수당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저도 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기본소득보다 훨씬 더 정의로운 전국민 고용보험 실시하자는 것이 박원순 시장의 주장이고 이재명 지사하고 서로 대결하고 있죠. 전 뭐 자치단체장끼리 이런 논쟁을 벌이는 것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쪽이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이런 가운데 좋은 중간 결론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clears throat> 김부겸 전 의원도 아주 좋은 말씀하셨습니다. 복지 축소를 전제로 한 기본소득 논의는 안 된다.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 기본소득을 1인당 50만 원 주든 100만 원 주든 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면 저소득층에 대한 지원을 줄여가게 돼 있습니다. 이것이 우파가 얘기하는 기본소득의 기본 얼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어서 안 된다라는 말씀을 김부겸 의원이 하고 있는 것이고요. 저는 이 이야기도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기본소득 문제를 근본적으로 검토하자라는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말, 이 얘기도 맞는 얘기죠. 근데 조금 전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 논의는 이재명, 박원순, 김경수 지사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김종인 대표는 숟가락만 얹고 있는 건데 요즘 말했다고 또 언론이 또 막 엄청 받아주면서 마치 김종인이 먼저 시작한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재명, 박원순, 김경수 자치단체장이 해당 자치단체에서 이걸 해보니까 실제로 이렇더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야가 함께 논의할 수 있는 문제라고 보고요. 당장 실현 어렵더라도 앞으로 고민해볼 문제라는 그 유승민 전 의원의 그 신중론, 뭐 귀담아 들을 수 있는 얘기고요. 기본소득은 사회주의 배급제다라는 홍준표 대표는 이게 기본소득 무슨 얘기인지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겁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사회주의라뇨. 사회주의 국가가 망한 지가 언젠데 대한민국에서 사회주의를 하겠습니까?
거꾸로 얘기하면 전국민 의료보험은 대표적인 사회주의적 형태의 정책이죠. 그런 건 또 신나게 우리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념 논쟁에서 우리가 자본주의가 완승을 거둔 입장에서 사회주의 정책이라고 실현 못하는 것, 경제개발 5개년 계획 이런 게 아주 대표적인 박정희 대통령의 경제개발 5개년 계획 같은 게 아주 대표적인 사회주의 정책입니다. 제발 홍준표 대표는 모든 사회주의라는 색깔을 씌워서 얘기하는 거 좀 안 했으면 좋겠고요. 어려운 계층에 우선 배분되는 한국형 기본소득 도입을 검토하자. 어려운 계층은 지금 돕고 있죠. 어려운 계층을 더 도우면 되니까 이건 기본소득이랑 아무 상관이 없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이건 예를 들면 청년수당을 주자, 아니면 그 차상위 계층이나 저소득 계층의 지원 금액을 대폭 늘리자, 노인연금을 증액하자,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지 여기에 기본소득이 왜 들어갑니까? 안철수 대표도 제발 본인이 무슨 얘기하는지 좀 알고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쨌건 여야가 이런 논의를 하고 있다는 자체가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요. 이런 논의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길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